여기 성현님
표현 못할 느낌 하늘 위에 있는 거야 baby. 나를 지켜줄 네 손이 내게 닿아 You make me feel good. 밝혀줘 그 빛을 따라 너란 걸 확실한 순간 다시 일어날게 너의 맘에 들어갈게 지켜보기만 하면 돼. 더 크게 소리 질러줘. 절대 널 놓치지 않아. 더 크게 소리 질러줘. 지금까지 알던 나와는 달라. 내 전부를 보여줄게. 내가 네 별이 돼줄게. 내가 너를 비춰줄게.
자, 그럼요. 더 유닛의 최종 멤버 유닛B와 유닛G를 만나보겠습니다. 큰 박수 함성으로 맞이해주세요.
아, 여기서요?
와, 이렇게 멋집니다. 자, 많은 분들 앞에 드디어 인사드립니다. 더유닛입니다. 인사주세요.
둘, 셋. 안녕하세요. 유닛입니다.
지금 또 긴장도 많이 하실 텐데 우리 유닛B부터 인사 한번 조금 한 발짝 나와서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. 우리 더 유닛B입니다.
네, 다 같이 둘, 셋, 더 유닛!
아유, 축하드려요. 네, 들어오시고 우리 지금 뭐 갑자기 인사를 짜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발짝 나가서 인사 좀 해주세요. 자, 더 유닛 G입니다.
둘, 셋. 안녕하세요. 유닛 G입니다.
네, 이제 자리로 오시면 되고요. 어제 저도 방송을 봤는데요. 순위 변동이 진짜 많더라고요.
네.
많이 좀 놀래기도 하고 했을 때 최종 멤버로 이제 결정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
네.
어때, 실감 좀 하세요, 의진 양?
아니, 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 시간이 그렇게 막 나지 않았었는데 이제 팬분들 보고 저희끼리 이렇게 이 자리에 있는 거가 좀 이상해요. <laughs> 네.
뭉클하죠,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게. 준 씨, 예상했죠, 솔직히? 마이크가 안 나오나요? 굳이 내가 또 옆으로 가게 만들어.
내 거 너무 크게 나와.
제가요 <laughs> 예상을 못했어요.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사랑해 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아주 가지러.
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들의 노력에 이제 답이 이제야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우리 간단하게 인사를 나눠봤으니까 우리 첫 번째 무대에 또 만나봐야겠죠? 어떤 곡 준비해 주셨나요? 누가 발표할까요? 어떤 곡 준비해 주셨나요?
여자 먼저.
의진 군.
네.
어떤 곡인가요?
우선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더유닛 하면서 대표곡이죠.
대표곡이죠.
네, 우리 단체 My Turn 곡을
넌 나를 바라보고.
예.
My Turn 곡을 준비해왔습니다. 네.
My Turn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준비를 해주시고 저희는 첫 번째 더유닛의 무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